하늘 내린 강원도 인제군의 산. 고산 준봉을 거느리며 사방으로 뻗은 긴 능선은 그 모양이 주걱을 닮았다 하여 주억봉으로 불리우고, 때묻지 않은 숲과 깊은 골의 계곡은 대한민국의 대표 원시림으로 손꼽힌다. 방태산 산행의 들머리 미산리.
여기는 이제 개인 약수 산장이 있는 자리고요. 올라가시다 보면 이제 개인 약수를 지나서 구룡덕봉까지 가는데 중간에 주옥봉에 잠깐 들릴 겁니다. 그리고 구룡덕봉에서 샘터로 해서 어두운이 계곡으로 해서 이 현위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개인 산장을 출발해 개인 약수, 주억봉에 오른 뒤 구룡덕봉, 어두운이 계곡으로 하산하게 된다. 개인 산장을 지나 시작된 산행, 개인 약수로 걸음을 이어간다. 계곡을 따르게 되는 오늘 산행은 시원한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코스로 여름 산행의 진면모를 제대로 느낄 수 있게 해준다. 계곡 사이에 돌을 건너고 울창한 숲을 지나며 이어지는 길. 여름 산행에서는 바위를 덮은 이끼 주변이 미끄러우니 그에 따르는 주의도 필요하다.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는 계곡과 주변의 원시림은 있는 그대로의 여름산을 남김없이 보여준다. 그렇게 일 킬로미터 정도를 지나 도착한 개인 약수.
어, 이제 개인 약수입니다. 이 장사 시죠, 농업. 작년에 저기서 어, 탁 쏘는 게 완전히 그냥 탄산, 탄산수야, 이거.
정상인 주억봉 아래로 자리한 개인 약수. 철분 함량이 많은 이곳 약수는 톡 쏘는 맛이 특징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방태산의 명소다.
방태산에는 약수가 세 개가 있어요. 그 이제 저쪽에 보면 이제 방동약수가 있고, 저쪽에 명지, 명지가리에 가면 그 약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개인 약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개인 약수가 유일하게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어요. 약수의 맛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데는 자동차나 이런 걸로 접근하기가 쉽고, 여기는 사람들이 접근하려면 참 여기 한 사십 분 정도 걸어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보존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천연기념물로 지금 보존이 되고 있거든요.
개인 약수는 청정한 자연림 사이에서 솟아나오는데 양탄자처럼 바위를 덮은 이끼마저도 인상적이다.
전혀 오염이 되지 않은 깨끗한 계곡이고 이끼도 보기 드물게 아주 좋습니다.
사람의 인적이 드물기 때문에 오염되지 않은 청정 지역으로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 약수를 지나면서 길은 능선을 따라 이어진다. 개인 약수까지 완만한 길이었다면 이곳부터는 다소 가파른 구간이 시작되는 셈. 산 전체가 계곡을 끼고 있어 바위를 덮은 이끼들은 구간마다 이어진다. 길을 따르다 보면 곳곳으로 새초롬이 핀 야생화들도 눈에 띈다.
시원한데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 그죠?
원시림이 잘 보존된 방태산에는 등산로 주변으로 잔가지 등이 즐비하게 뻗어 있는데 이로 인한 상처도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긴 바지와 긴팔 착용은 반드시 필요하다.
아, 전망대다.
어느새 길은 정상과 가까운 전망대 앞.
저 멀리 보이는 게 전봉산, 그 다음에 설악산이고요.
전봉산 뒤로 설악산의 능선이 손에 잡힐 듯 가까이 펼쳐지니 이곳에 서면 강원도의 명산을 한눈에 담을 수가 있다. 방태산과 마주선 깃대봉도 보이고 얼마를 지나지 않으면 방태산의 정상 주억봉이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해발 천사백사십사 미터 네? 방태산 주억봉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천사백사십사 미터 방태산 주억봉은 그 모습이 주걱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정상에 서면 구룡덕봉은 물론 길게 늘어선 능선들을 따라 개인산과도 마주할 수 있다. 방태산 정상에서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고 주능선을 따라 구룡덕봉으로 하산길에 접어든다. 비교적 완만한 길을 따라 걸음을 이어가니 어느덧 해발 천삼백팔십팔 미터 구룡덕봉.
아, 구룡덕봉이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온 능선이 잘 보이네 아주. 저 뒤에 깃대봉, 이쪽에 중, 앞에 있는 게 주억봉, 그 다음에 여기 지당골 내려가는 삼거리.
개인산과 깃대봉, 주억봉으로 이어지는 장관. 지나온 능선들의 굴곡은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방태산의 명장면을 연출하고 있다.
오늘은 올라와 보니까 정말 야생화가 많고 또 새로운 계절, 계절마다 변해가는 이 방태산의 모습이 참 너무 좋습니다.
산이 규모가 크고 계곡도 좋고 에, 추천하고 싶은 그런 명산입니다.
작년에는 그냥 정상만 주억봉만 다녀갔는데 이번에는 계곡물도 맑고 자연 원시림을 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산행인 것 같아서 좀 좋았습니다.
구룡덕봉은 온통 야생화로 가득한 천상의 화원이다. 꿀벌들이 연신 꽃을 찾아 날아들고 이름 모를 야생화는 무리로 피어 산마루의 군락을 이루었다.
야생화의 무리를 뒤로하고 다시 하산길.
야생화 아주 천국이네.
방태산은 어느 곳을 가든 갖가지 자연의 모습으로 가득 메워져 있다.
아유, 엄청나게.
걸음을 옮길 때마다 발밑으로 자리한 장가지들 또한 이곳이 원시림인 것을 대변한다. 초록빛으로 가득 물든 울창한 숲과 그 사이를 흐르는 어두운이 계곡. 어느 곳을 가든 훼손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은 여과 없이 펼쳐진다. 우렁찬 소리와 함께 시원스레 떨어지는 계곡줄기. 영락없는 이끼들의 출현에 발을 헛딛는 일도 생긴다. 사람의 발길이 드문 곳이라 하산길 등산로도 꽤나 까다로운 편이다.
이 어두운이 계곡이라는 것을 지금 뭐 내려와 봐서 알겠지만 양쪽의 계곡의 협곡 사이다 보니까 이 대낮에도 지금 이게 약간 어두워 보이고 그, 그 협곡이라서 아마 어두, 그래서 어두운이 계곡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것 같은데,
그 이름 그대로 어두운이 계곡. 하늘을 가리운 울창한 숲 때문인지 한낮임에도 이곳은 초저녁 같은 느낌마저 든다. 어두운이 숲을 지나 다시 계곡. 주억봉에 오른 뒤 구룡덕봉으로 하산했던 오늘의 코스도 여기서 끝이 난다. 백두대간의 줄기를 따라 조성되는 길. 현재 조성된 백두대간 트레일은 강원도 양구군 해안면에서 홍천군 내면에 이르는 길로 백십삼 킬로미터의 길이 시범 구간으로 완공되었다.
이 백두대간 트레일은 산림청에서 그 지금 양구군 해안면에서부터 지리산까지 한 이천팔백 킬로미터를 그 예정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천십이 년도에 양구에서 인제까지 백십삼 킬로미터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은 그 일일 백 명에 한해서 예약 탐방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코스고, 그렇게 예약 탐방제로 운영을 하는 이유는 지금 이곳이 산림 유전자원 보호구역하고, 어, 자연 휴식년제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산림의 어떤 그런 생태적인 관리 측면에서 일일 백 명에 한해서 예약 탐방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백두대간 트레일은 홍천군의 월둔교를 시작으로 조경동 계곡을 따라 이어진다. 오늘의 트레킹 역시 조경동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길. 울창한 원시림 사이로 훼손되지 않은 자연과 생명을 품은 청정의 길은 트레일을 걷는 내내 이어진다. 본격적인 트레일에 접어들면서 만나는 시원한 계곡물과 울창한 나무들은 상쾌한 숲의 맑은 기운을 고스란히 전해준다. 그리고 트레일 곳곳으로 자리한 고마운 쉼터. 지친 걸음을 달래기에도 부족함이 없다. 백두대간 트레일은 새로 길을 내거나 만든 곳이 아니다. 기존의 길을 따라 울창한 숲을 따르고 계곡과 돌다리를 건너가는 녹록하지만은 않은 원시림의 길. 어느덧 길은 출발점을 지나 십이 킬로미터 지점까지 닿았고 이 길을 따라 양구 방향을 따르면 디엠지 펀치볼 둘레길까지 트레일이 이어진다. 그렇게 숲으로 난 길을 따르면 길 한켠으로 자리한 야생화들이 제 모습을 보고 가라며 활짝 피어있다. 여행자에게는 뜨거운 여름볕을 가리워주며 하늘을 향해 키를 높인 나무 군락. 트레일 어느 곳에 닿아도 싱그러운 자연이 길을 가득 메워주니 하늘로 쭉 뻗은 나무 군락도 길 한켠을 메운 야생화들도 어느 하나 굴하는 법 없이 양껏 자라고 숨을 쉬는 백두대간 트레일이다. 울창한 숲을 빠져나와 다시 계곡으로 이어지는 길.
음, 빛이 좀 나네.
계곡을 가로지르는 돌다리를 건너는 모습은 마치 소설 속의 한 풍경을 묘사하는 듯하다.
순백의 껍질로 색다름을 연출하는 자작나무 숲이 모습을 드러낸다.
그 원대리에 있는 자작나무 숲하고 거의 뭐 비슷한 저 같아요.
자작나무 숲을 지나면 탁 트인 공간에 야생화가 지천으로 피어있다. 화원을 연상케 할 만큼 무리를 지은 야생화들. 자연이 만든 색색의 조화가 인상적이다. 트레일을 조금 더 지나면 오랜 건물 하나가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지금은 폐교가 된 조경동 분교다. 조경동 분교를 지나 진동 계곡을 향하는 길. 멀리 조경동교도 보이기 시작한다.
원시림이 그냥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게 참 너무 좋고요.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돼서 정말 기쁩니다.
와 보니까 역시 그 어떤 인적이 드문 그 원시림이 에, 뭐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다른 표현이 없습니다.
물속이 훤히 들여다 보일 만큼 깨끗한 진동 계곡. 조경동 계곡의 연장선으로 원시림을 끼고 흐르는 이곳은 사시사철 절경을 연출한다. 특히 아침가리골이라고도 불리는 진동 계곡은 방태산의 삼둔 사가리 중에서도 가장 길고 깊은 곳으로 유명하다.
백두대간 트레일을 벗어나서 아침가리 조경동 계곡을 해서 진동 계곡까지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조금 안 되는 거리인데 두 시간 반 정도에서 세 시간 정도 잡고 천천히 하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 트레킹의 묘미 중 하나는 바로 물길을 지나는 계곡 트레킹이다. 허리춤까지 오는 물길을 건너는 일은 시원함은 물론 색다른 트레킹을 경험하게 해주는데 흐르던 땀방울은 어느새 머리끝이 쭈뼛해질 만큼 서늘한 기운마저 전해준다. 그렇게 물길을 지나 걸음을 이어가는 길.
이렇게 계곡 트레킹은 특별하게 놓아지거나 정해진 길을 걷는 것이 아니다. 걷다가 돌길을 만나면 돌길을 건너고 돌길이 끊어지면 다시 물길을 지나면 그만인 것이다. 그렇게 울창한 녹음을 병풍 삼고 쉴 새 없이 이어지는 경쾌한 계곡 소리를 벗삼으며 물길과 돌길을 지나 계곡 트레킹을 이어간다.
여기가 지금 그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 오지라고 할 수 있는 삼둔 사가리의 그 아침가리라는 곳입니다.
진동계곡 아침가리를 처음 와봤지만요. 계곡이 물 걷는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여름 한철은 한 달 정도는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 위를 그 걷는 기분이 좀 색달랐습니다. 경치도 좋고 날씨도 좋고 그렇게 덥, 무덥지도 않은 날씨에 그 아주 기분 좋게 지금 트레킹하고 있습니다.
여름 트레킹으론 제격이지만 물길을 지나야 하기에 체력 소진 또한 만만치 않다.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만나는 숲속길은 오히려 지친 걸음을 달래어주는 여유로운 길이 되어주기도 한다. 그렇게 숲길을 빠져나와 다시 구불구불한 바위길과 계곡의 물길을 지나니 바위 틈 사이로 맑은 소 하나가 트레커들을 맞는다. 이곳이 바로 트레커들 사이에서 뚝발소로 불리는 곳인데 진동 계곡에서는 가장 깊은 소로 알려져 있다. 때문에 함부로 물에 뛰어들거나 하는 등의 행동은 삼가는 것이 좋다. 다시 물길을 지나면 비교적 널찍한 소 하나가 다시 눈에 띈다. 깊지도 않고 그렇다고 얕은 것도 아닌 널찍하고 맑은 소. 이곳에선 고민할 필요 없이 물속에 몸을 담그고 더위를 식혀가도 좋다.
아, 좋다.
여름날의 트레킹 중 잠시 물놀이를 즐겨갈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인 것이다. 진동 계곡에서는 시원하게 쭉 뻗은 길을 좀처럼 찾을 수가 없다. 숲이 우거지는가 하면 금세 협곡이 나타나고 협곡을 따르다 보면 금세 바위와 계곡길을 만난다. 마치 베일에 쌓여있던 것처럼 숨어있던 제 모습을 영락없이 보여주는 곳. 한여름의 진동계곡 트레킹도 하산길에 접어든다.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해발 천사백사십사 미터의 명산. 정상에서의 조망산행은 물론 훼손되지 않은 숲과 맑은 계곡을 만나는 방태산은 여름이라면 꼭 한번 찾아가 볼 만한 강원도의 대표적인 명산이다.